좀 빨리 끝낼까? 내가 갈 데가 있어서 말이야. 끔찍한 미래가 눈앞에 닥쳐있다.
자, 이번에 진짜 제대로 한다, 진짜. 제가 생각했던 거 그대로 합니다. 아, 르블랑이네. 타겟팅 르블랑이면은 스킬 샷을 맞을 수밖에 없는데.
내 등에 매달린 게 뭐냐고?
얘네 같았으면 맞으면은 피흡으로
다 이제 끝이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버텼는데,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할까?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생각 좀 해볼게요. 아, 이거 진짜 어떡하냐. 우선 특성이랑 왕눈에 피흡을 넣어서 8%거든요, 제가.
누구도 내 임무에 걸맞는 자격은 없어.
8%에 마방템을 하나 가긴 해야 되는데, 근데 제가 심연회오를 진짜 싫어하거든요.
나조차도 말이지.
제가 심연회오를 진짜 싫어해가지고 우선 한번 맞딜 한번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 양반은 뭐 저렇게 말이 많아.
해볼게요.
만약 내가 쓰러지면 이 두루마리를 꼭 파괴하도록.
맞딜 한번 해보는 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마 지겠죠? 맞딜하면. 어딨어?
멀리 떨어져 있는 게 좋을 거야.
마방 42구나.
역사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는 운명들이군. 그래서 내가 필요한 거지.
자, 이번에 진짜 진짜 집중해서 잘하자. CS도 잘 먹고,
축복이든 저주든 별반 다를 게 없잖아.
됐다.
물러서라고.
자, CS도 잘 먹고, 다 먹었어요. 적정글 리신. 천동이네, 둘 다. 그냥 갱 오면 녹겠다, 녹겠어.
한 번만이라도 편히 잠들 수 있다면 좋겠군. 한 잔 시원하게 들이키고 싶군.
상대방이 많이 쪼네요. 왜 쪼는지 모르겠는데. 왜 쫄까, 얘는? 그냥 하면 될 것 같은데. 저는 좋습니다, 쫄면.
알았다고.
자, 집중해서 CS 잘 먹고. 아씨, 이게 막타가 안 되다니.
내 두루마리를 읽어보고 싶다고? 읽는 순간 곧 마지막이 될 거야.
하나 놓쳤나, 여태까지? 아, 3렙 되니까 이제 콤보 하려고 이제 좀 들어오네. 움직임이 이제 좀 들어오려고 하는 거지.
현명한 자는 힘을 드러내지 않는다.
아싸. 못하네?
별것도 없는 주지.
못하는데? 아, 왜 저거 안 죽냐?
눈에서 손 떼시지. 혼자서 이 엄청난 힘을 얼마나 더 오래 감당해야 하지? 빠르고 민첩하고
저는 이거 밀고 귀환할 거예요.
한국은 나와 함께하지.
못 맞췄다. 다시. 이거 밀고 귀환할 거예요, 이거.
어우, 룬테라 자식들 어쩜 이렇게 깜찍하고 멍청한지.
아씨, 이거 하나 먹자. 아, 미치겠다. 아, 이러면 꼬이는데. 이거 밀고 귀환하려고 한 건데 이러면 꼬여요. 큰일 났어, 이거 꼬였어. 아씨. 아, 정말 미치겠다, 진짜. 생각대로 안 돼주니까 너무 짜증난다. 플래시도 좀 빨리 눌렀는데, 아, 저거 속박 되기 전에 하려고 그랬는데. 여기 티어 골드 1이에요, 골드.
눈을 다 찾고 나면 충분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어쩜 생각대로 이렇게 안 되냐. 얘가 리신이, 뭐야, 캐틀 정글이야? 캐틀 정글이네. 리신도 천둥이고 르블랑도 천둥이라서 다 필요 없고 Q만 맞으면 끝나요.
나도 이 인간들을 아끼노라.
리신 Q만 맞으면 데미지가. 안 맞을라 했는데 맞아버렸어.
의지 하나로. 저들의 정신으론 내가 본 것들을 감당할 수 없을걸.
자, 다시 집중한다.
패배가 보여 똑똑해 보여주지.
아, 왜 저게 안 죽냐.
뭐 그렇게 하자고.
죽고 퍼져야 되는데. 아, 내 플래시가 없어서. 자, 여기까지만 밀고 잠깐 빠졌다가 와드 하나 먹읍시다.
싶나? 그럼 저리 썩 꺼지라고. 이 세계를 저렇게들 몰라서
모렐부터 가는구나. 이도란의 모렐.
날 쫓아오는 거야. 눈 깜짝할 사이 모든 게 날아갈 수 있어.
아, 그래. 네. 궁극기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크니까 어차피 제가 6렙이 아니긴 한데 제가 6렙이어도 아마 죽었을 거예요, 이거는. 상대편은 궁극기가 공격 궁극기가 있고 저는 공격 궁극기가 없으니까.
이 세상을 만들어내는
아, 아무리 봐도 이게 좋지가 않은데 이게 어떻게 딜교를 어떻게 하지? 다른 사람들은 라이즈로 딜교가 6렙 이후엔 질 수밖에 없거든요. 이렇게 되면 궁극기가 상대편은 공격기니까.
이 세상을 하나로 묶어주는 건 바로 의지다.
아, 이거 어떻게 하냐 상대편 궁금한데 봐야 되나? 상대편 어떻게 하는지, 다른 사람들 어떻게 하는지. 아무리 제 논리로 생각을 해도 딜교를 이길 수가 없어요, 이게.
정원한. 이 두루마리에 뭐가 적혀있는지 말해줄 수 있지.
특히 6렙 이후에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가하게 떠들고 있는 마지막 기회다.
르블랑.
따스한 모습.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아니야. 진짜 아무리 고민하고 생각을 해봐도 라이즈는 아닌 것 같아. 진짜. 이 라이즈로 캐리했던 사람은 믿을 수가 없어요. 상대편이 못했다고밖에 생각이 안 들 것 같아요. 본 적은 없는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라이즈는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우리 운명은 마법에 달려있지. 구원받길 기원해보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반전도 없고
다 내 두루마리를 노리는군.
데미지가 그렇게 센 것도 아니고 한 방에 뭐 팍 터트리는 것도 아니고.
아무도 믿지 마라. 특히나 힘을 주는
지금 골드에서 내가 이 정도면은 망한 거야 이거. 아, 오늘 하루 종일 나름 연구를 하고 하고선 이제 좀 해볼까 한번 해봤는데 역시나 아닌 것 같아.
룬을 찾을 때마다 세상의 평화가 하나씩 잊혀지는 법이다. 끝이 영철로겠다. 실패할 순 있어도 그만둘 순 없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 룬들은 네 눈요깃거리가 아니야.
지랄이야.
뜨거운 맛을 보여주지. 가까스로 피부지. 그게 진짜지.
아, 이거 리신 일로 넘어올 것 같은데. 그치.
누군 세상을 구하느라 바빠 죽겠는데 다들 수다나 떨고 있는 거야? 썩 물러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씨발. 아, 진짜 존나 아무리 봐도 진짜 아닌 것 같아. 아, 아무리 봐도 진짜 라이즈는 진짜 아닌 것 같아, 이거. 반전이 없어. 뭐 할 수가 없어. 스택도 미리 쌓아가지고 쉴드를 뭐 장전해서 안 죽게끔 하던가 그런 게 아니라고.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거는 내가 유튜브로 올려야겠다.
이
라이즈의 끔찍한 미래를 제가 알려드리면서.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근데 진짜, 진짜 할수록 진짜 아니다, 얘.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 운명. 나도 그런 걸 누렸던 시절이 있었지. 이건 그냥 육신에 불과해. 온 세상이 고요해지던 그 찰나를 기억. 이 모든 게 끝나면
아, 이거 아무것도 못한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간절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붕괴, 패배할 운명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너희 대신 싸워주는 거라고.
딜도 너무 약하다.
하나의 세상만 책임지던 때가 그립군. 눈에 띄기만 해봐라.
아, 이거 리신 올 것 같은데.
룬을 찾기 위해 난 이미 충분히 내날렸다. 가끔은 그대로 두는 편이 훨씬 낫지.
아, 따라가면 안 돼요.
몇 개가 시간.
적은 전장에
이렇게 돼요, 따라가면.
내 길은 룬이 정한다.
따라갈 수가 없어요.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진짜, 씨발, 존나, 진짜 마우스 던지고 싶다.
제압되었습니다.
난 혼자가 좋아. 재미들 뿐.
반전이 없어. 아니, 이걸로 할 것도 없고. 아, 스트레스 받아. 내가 왜 했지 또? 이번엔 다르겠지 하고 했는데 역시나 아니네.
빠르게 조심스럽게.
내가 왜 했는지 모르겠어.
벼랑 끝에서 날림없석이군. 시간이 없다고. 내 이야기가 궁금해. 10년은 걸릴 텐데. 시간 없고.
아, 나 쟤 저놈의 뜻이 저걸 들어야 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식이 진정한 무기지. 뭐가 그립냐고? 서두를 필요 없어. 저리 가! 살 날이 남아있다면 다행으로 알아라. 자리가 있다.
진짜 뻔질나게 쓴다 진짜 미대고.
힘이 모두를 변화시키기 마련. 역사 책이나 잡고 있을 시간이 어디 있어? 서둘러! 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과거의 악몽을 꾸곤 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방법이 없네. 이거 어떡하지?
신경 따위 안 썼다면 이렇게 힘들 필요도 없었잖아. 이길 수 없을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수락관 손님께서 얘기하는데.
하나의 세상만 책임지던 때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만약 내가 쓰러지면 이 두루마리를 꼭 파괴.
이렇게 1렙궁이 이렇게 후져요.
시간 없다고.
그냥 걸어가서 쭉 가는 거랑 궁으로 쫓아가는 거랑 차이가 없어요. 이래서 미치겠는 거예요 지금. 6렙만 되면은 딜교에서 이길 수가 없어요.
힘을 드러내지 않.
내가 이건 꾸준히 얘기한 건데. 근데 도대체 라이즈에서 이긴다는 사람은 어떻게 이기는지 모르겠어요. 아, 짜증나가지고. 이게 정상이거든요. 이거 내가 근데 이거는 게임 하기도 전에 내가 이거는 예상을 한 건데, 아니라 다를까 예상한 대로 된 건데.
패배가 뭔지 똑똑해 보여주지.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죽었네. 아, 아무리 봐도 이건 답이 없는데, 이거. 이거 뭐 더 해봐야 되나? 초반에, 아, 물론 리신 갱 와서 막 초반에 말리긴 했는데, 우리 팀에 캐틀이고 막 그래도 원래는 CS 뭐 잘 그래도 먹으면서 성장하고 막 그런 게 미드거든요.
미쳐 날뛰고
안전하게 스킬 해가지고 라인 클리어하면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클리어도 잘 안되고 말리니까 르블랑 타겟팅이라서 스킬도 못 피하고 피 관리도 안되고 피흡이 안되니까 안 돼요 진짜.
찌꺼기들 절반
우리 편은 저 날리고 또
멀리 떨어져 있는 게 좋을 거야. 뭐 그렇게 하자고. 빠르게.
쫓잖아, 이렇게 쓰잖아. 아, 진짜 존나 짜증난다.
저들의 정신으로 내가 분들 감당할 수 없을 거야.
상대편이 뚜벅이면은 당연히 쉽죠. 당연히 내가 안 맞고 가는데. 그러니까 top이 쉽죠. 상대편이 뚜벅이면. 딜도 약해 심지어.
편히 잠들 수 있.
이렇게 뭉쳐있을 때 스플래시 데미지로 원래 좀 잘 좀 받아야 되는데. 아, 포탑 사거리 안 갔나 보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Top이 더 좋은 게 아니라 top이 그냥 쉬운 것 뿐이에요, AP는. 원래 top은 상대편이 다리우스, 나서스 이런 애들이 많이 오니까 쉔이라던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AP라도 쉬워요. 뭐 블라디로 가도 쉽고 럼블로 가도 쉽고 원래 그런 거예요, 원래.
대신 top은 갱빨이 심하잖아요. 근데 제가 미드를 좀 좋아하는 이유가 상대편이 갱이 와도 좀 말려도 사실상 CS를 먹을 수 있어요.
어우, 변태라죠. 어쩜 저렇게 깜찍한 멍청한.
상대편한테 이제 킬 안 주면서. 그런 플레이가 가능해서 미드를 좋아하는 건데, 근데 지금 라이즈로 말렸잖아요. CS도 못 먹고 뭐 다이브는 계속 당하고 궁극기를 활용해서 상대방을 뭐 역으로 딴다는 이런 플레이도 전혀 안 나오고 못 나오죠.
이 세상을 하나로 묶어주는 바로 의지다.
궁극기가 이동기니까. 그러니까 아무리 생각을 해도 라이즈는 진짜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계속 막 시청자가 막 페이커는 라이즈로 막 캐리했다, 뭐 별바그미는 가서 라이즈로 지금 캐리했다, 막 이런 소리가 들리니까 혹시나 해서 그냥 나도 한번 연구해서 해본 건데 아닌 것 같아요.
실패할 순 있어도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힘이 충분히
적 더블 킬.
아무리 봐도 얘는 아닌 것 같아요. 말렸을 땐 끝도 없이 말리고 유리할 때도 그렇게 막 크게 막 유리하게 더 굴릴 수 있는 캐릭이 아닌 것 같아요.
역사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는 운명들이군. 그래서 내가 필요한 거지.
모렐은 좋아요. 저도 모렐은 제가 오늘 좀 많이 연구했거든요. 컴퓨터 상대로. 근데 모렐이 괜찮아요. 근데 영겹이랑 모렐 두 개 가는 게 좋아요.
이 룬들은 네 운명인 거야.
모렐은 가되 영겹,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템트리 순서가 영겹 대천사 모렐 아니면 영겹 모렐 대천사를 가는 게 좋아요. 이제 탱은 아예 없다고 생각하면 돼요.
물을
옛날 라이즈가 왜 탱탱 갔는지 알아요? 탱을 가서 피가 덜 달고 그 상태에서 피흡을 이용했거든요. 그 상태에서. 무슨 말인지 알죠? 탱을 안 가고, 그러니까 피흡이 되면은
온 세상이 고요해지던
탱을 안 간 상태에서 500 달고 피흡 300 하는 거랑 300 채우는 거랑 300 달고 300 채우는 거랑은 엄연히 차이가 나잖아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그 탱탱을 가면서 피흡을 이용해가지고 덜 단 상태에서 이제 피를 채우는 건데 그런 게 안 되니까 탱탱을 갈 이유가 없어요.
혼자서 이 엄청난 힘을 얼마나 더 오래 감당해야 하지?
그렇게 할 거면은 아예 그냥 탱커를 가는 게 좋아요.
시간이 어디 있어? 서둘러!
다른 챔프에서. 이제 라이즈는 그냥 완전 깡 AP 딜러라고 생각하면 돼요. AP champ.
이건 욕심에 불과해.
한타 때도 뒤에서 이제 애들이 깔아주는 거대로 그냥 딜 넣는데, 근데 그렇게 할 거면 차라리 라이즈 하지 말라 이거죠, 제 말은. 라이즈보다 좋은 챔프 훨씬 많으니까. 애니도 뭐 그렇고 뭐 아무튼 뭐 라이즈보다 좋은 챔프가 너무 많으니까 뒤에서 그렇게 딜 넣을 거면은 한타 때.
멋있나? 그럼 저리 썩 꺼지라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 이야기가 궁금해. 10년은 걸릴
저는 그래서 솔직히 뭐 라이즈로 누구는 캐리했다, 누구는 잘한다 이런 얘기 들으면은 저는 솔직히 안 보긴 했는데 팀빨로 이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갱빨로. 이거 뭐 넘어가지도 못해 이거. 아이씨, 저거 맞춰야 되는데. 그러니까 다 그냥 갱빨로 잘해 보이는 거 뭐 그런 것 같아요.
마지막 기회다.
제압되었습니다.
총검을 저도 생각을 해봤는데 총검 너무 비싸요.
누군가를 미워하고 싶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총검 너무 비싸요. 너무.
마지막이 될 거다.
정말 비쌉니다. 총검은. 총검 하이템인 리볼버가 피흡이 있으면은 이제 총검을 나중에 좀 가더라도 리볼버를 가서 피흡을 이게 좀 유지시키면서 하는 게 또 생각이 좋은데, 근데 총검을 리볼버는 피흡이 없잖아요.
너희 대신 싸워주는 거야. 이 세상을 만들어낸 일들 모두 잊었나 보군.
그러니까 총검을 가도 얘가 피흡이 있으면은 이제 하이템이 얘만 간 상태에서 다른 템 가고 그 상태에서 이제 템 올리고 좀 잘 크면은 바로 총검 올리고 이런 플레이를 할 수는 있는데, 문제는 저게 이제 피흡이 없었으니까 오로지 총검만, 총검을 딱 완료시켰을 때 그때만 피흡이 되니까 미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모든 게
제압되었습니다.
정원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와줄 수가 없다.
내 등에 매달린 게 뭐냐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QW, QEQ를 하면은 마나 부족합니다. 그러면 그 뒤로 상대편이 물약 한두 개 먹죠? 그러면 마나 부족해서 오히려 안 좋아요. 라인전 오히려 밀려요, 초반에. 완전 한 방에 잡을 거 아니면은 그렇게 막 풀 콤보 넣는 건 안 좋습니다. 제가 옛날에 라이즈로 잘했던 게 뭐였어요? 상대방 방심 유도했다가 모든 마나를 다 써가지고 한 번에 킬 따는 걸 잘했잖아요.
이
살았다.
처치했습니다.
빠르고 민첩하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3렙 때 가장 많이 좋은 콤보는 Q, E, Q, W, Q 조금 있다 한 1초?
더블
조금 있다가 이제 E 쓰고 Q 쓰고 이게 가장 콤보가 좋은데 그거 다 맞을 사람도 없고,
지식이 진정한 무기지.
귀환하자. 그거 다 맞을 사람도 없고, 그리고 그거 맞는다고 딜세도 결국에 한 방에 안 죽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리고 마나 개 털려요. 그러면은 저는 평타로 CS만 먹을 수밖에 없고, 네, 결국엔 안 돼요 그 플레이.
모든 게 날아갈 수 있어.
W 써도 Q 바로 돌아요.
끔찍한 눈앞에 닥쳐 있다.
자, 미니언을 기준 한번 보여줄게요. 어떻게 하냐면은 Q, E, Q, W, Q, E, Q 이거 이 콤보가 3렙 때 가장 센데,
돈을 쓰기 우리 내놔야
아 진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진짜 진짜 스트레스 받아. 서렌이 쉽게 안 나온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알리 궁 썼는데 데미지 바뀌는 거 봐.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내 길은 돈이 정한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이씨 짜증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쉴드 터트리고 QW shield 터트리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순간 이 길을 비워야 했거든.
아 이건 죽었다. 살 수가 없다. 르블랑 W 때문에. 그쵸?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서렌 웬만하면 안 치는데 답이 없다. 아 근데 진짜 심각해요 정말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정말 심각해요. 하기가 싫어요. 짜증나고. 아무리 머리를 굴리고 좋게끔 해보려고 선출이나 뭐 하면 뭐 하면 이렇게 생각을 해보려고 해도 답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2대에서 살 수가 없어요. 상대편 누커면 절대 딜교도 안 되고. 그나마 상대편 트페면 좀 할만하니까. 궁극기가 공격기가 아니니까. 네, 트페 같은 경우는 좀 공격적으로 할 수 있겠네요.
시원하게 들이키고 싶군. 하나로
Q모션도 너무 길고. 이렇게 나름 머리를 써서 이렇게 쓰고선 뭐라지? 스택을 터트리고 이동수를 받으면서 따라가려고 하잖아요. 근데 Q모션이 너무 길어서 못 따라가요, 결과적으로. 그래서 이렇게 쫓으면서 이렇게 해서 이동수 빨라지게 하고 가자 이렇게 했는데 결국적인 못 쫓아가요.
아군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건 진짜 망했습니다. 진짜 못할 것 같아요. 아, 이제 안 할래. 이제는 제가 오늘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나름 연구 많이 해서 방송해가지고 나름 괜찮으면 좀 더 파보려고 그랬는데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이 상태로는 우선은 좀 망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 버프 될 거예요. 너무 후져가지고. 궁극기가 좀 버프 되던가 Q모션이 버프 되던가 뭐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근데 아마 궁극기 버프가 좀 유력하겠죠? 저는 폭풍전사 쓰죠, 계속. 웬만하면은 폭풍전사 쓰는데 잘 안 터질 때가 많더라고요. 또 딜이 또 그렇게 막 센 편이 아니니까. 망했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